이 방은 김점동.
아, 이분이 김영 선생님.
네, 네.
네, 여기, 여기.
박에스더 방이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하는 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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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은요, 어, 그 옆에 정동교회를 지으신 아펜젤러 목사님의 아버님께서 집사를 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참 가난한 집이었지만 그 딸 네 분이 다 정동의 문화에 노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김점동이 이제 그 김홍택 어, 집사님의 딸인데, 이 보구녀관, 이화학당, 뭐 이런 그 교육과 어, 진료 바운더리에 들어올 수가 있어서 이분을 키우신 분이 아까 저 옆방에 있었던 로제타 홀입니다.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로제타홀 그분이 이분을 어, 기독교에 어, 입문하게 하시고, 그래서 김에스더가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결혼을 안 하면 결격 사유가 있는 여자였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자기 집의 마부였던 그 박여선을 중매해서 결혼을 시켜서 박에스더를 만들고, 그리고 또 본인이 안식년으로 잠깐 미국을 가실 때 같이 데려가서 어, 영어 교육을 더 이제 전문적으로 시키고, 그리고 어, 여자 의과대학에 입학을 시키고.
예. 음. 박에스더가 된 거죠? 음.
그런데 이제 이분이 너무 그 당시에 어리고 똑똑했기 때문에 열한 살에 이 선교사들과 한국 환자들 사이에 통역을 했어요.
영어로. 네, 영어를 잘하시니까.
영어로, 영어와 한국을. 그런 걸 보고 이제 가능성을 보고, 아, 이 사람을 키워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어, 데려가셨는데, 어, 그렇죠.
예. 음. 미국으로 데려가신 거잖아요. 예.
볼티모어 메디컬 칼리지에 가서 저분이 어, 조기 졸업을 하십니다.
예. 아, 공부 많이 하셨네.
그리고 그러니까 뭐 어디든 가든 금방 금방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네.
그래서 스무 살의 나이에 의사가 되어서 어, 우리나라에 파송이 되는데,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는 미국 더블유에프엠에스라고 하는 미국 북감리회에서 모든 재원을 지원했어요.
아하. 아. 아.
그래서 거기서 장학금을 받고 간 거예요.
아.
그래서 이분의 명함은 어, 미국 북감리에서 파송한 최초의 한국 여의사라는 명칭을 갖고 천구백 년에 다시 돌아오십니다.
아. 네.
그리고 십 년 동안 정말 로제타홀 선생님과 평양, 물론 보구녀관, 어, 평양 뭐 이렇게 전국 각각을 돌면서,
음. 당나귀 타고 전국을 돌아다니셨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다 과로에 이제 결핵을 걸려서 천구백십 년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네. 근데 이 박에스더 선생님도 이 보구녀관 원장님을 하셨죠?
칠, 네, 그럼요.
그죠?
보구녀관의 책임의사. 그 당시, 어, 그러네요.
원장님 선배님이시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어, 그러네요.
<laughs>
제가 이제 이 사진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사진을 좀 잠깐 보시면, 어, 이분이 로제타 홀 선생님이고, 여기가 셔우드 홀, 여기가 이제, 에, 그 당시에 있었던 딸인데, 어, 이분이, 어, 이 셔우드 홀이 나중에, 어, 의사가 됐는데요.
네. 네. 어.
이 셔우드 홀의 입장에서는 이 두 분이 얼마나, 어, 후견인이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모와 뭐 이모부 같은 격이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박여선 이분은 미국에서 박에스더를 외조를 하다가 엄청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 많이 엄청 하셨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자기의 모든 걸 희생해서 외조의 왕이에요.
그 이 시대, 이 시대 보기 어려운 남자예요.
오, 너무나 모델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예.
그래서 <laughs> 이분이 들어오시기 어, 어, 보름 전이라고 지금 기억하는데 폐결핵으로 돌아가셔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분도 이제 와서 한, 저기 조선에서 활동하다가 천구백십 년에 결핵으로 돌아가셨거든요.
음. 그 일찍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핵을 퇴치하는 게 굉장히 큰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만든 게, 어, 해주의 결핵요양병원과 더불어서 크리스마스 씨를 만드는 거예요.
아하. 음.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어, 아주, 어, 이 로제타 홀은 아드님까지도 우리 여기에서 의사로 활동했고 며느님도 의사였고 결핵 퇴치에 앞섰고, 어, 여하튼 그게 이제 다 이분의 업적이 되십니다.
아하. 이야. 아. 아, 제가 그 결핵 그 실에 대해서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요렇게 연결될 줄은 또 몰랐네요.
음. 네, 이분이 만든 그렇습니다. 이분이 신마리아, 여기는 본인, 여기는 김배세라는 동생입니다.
아.
여기는 세브란스 간호원 양성소에서 김배세라는 간호사가 되고, 김,
야, 선구적 역할을 한 공간이에요, 여기가요.
그게 정동의 문화였고 정동의 교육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특히 그런 어떤 여성들의 어떤 신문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보구녀관이 엄청난 역할을 했네요.
그래서 시작이죠.
그러네요. 여기서 다 시작이 되네, 보니까.
네, 네, 여기서 시작이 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어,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윌리엄 홀이라는 분이 이제 이분을 따라왔어요.
네.
물론 이제 미국에서부터 서로, 어, 이제 약혼 비슷한 걸 하고 왔는데 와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고 딸을 낳는데 이분은, 어, 러일 전쟁 때 그 평양에 모두가 다 빠져나오는데 들어가세요.
음. 네. 아, 거기에.
들어가셔서 사실은, 어, 무슨 전쟁에서 사망하는 건 아니고 그 당시에 발진티푸스, 장티푸스 이런 게 많았고 이분이 거기서 사망을 하세요.
음, 많았죠. 아,
그래서 이분을 기리기 위해서 평양의 기홀 병원이라고, 네, 그 이제 이분을 홀, 이분을 기리는 거고, 여기 따님도 이제 뭐 고열에 시달리다가 돌아가세요.
기홀병원. 네. 음, 음,
그래서 그 기홀 병원이 강해요원이 되고 거기에, 어, 아동병원이 만들어져요.
음.
이 이디스라는 딸을, 어, 기념하기 위해서.
아,
그리고, 어, 이 로제타 홀이라는 분은 굉장히 교육의 마인드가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그 평양에 그 특수 이렇게, 에, 맹인 학교를 만들어요.
네. 네.
맹인학교를 만들고
야, 정말 소외받은, 소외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들을 정말 많이 만드셨구나.
사람들을 위한 많이 만듭니다. 그리고 점자책을 개발해요.
아,
그래서 이분은 뭐라고 하느냐 하면 특수교육의 시초라고 그래요. 그 점자책이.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말을 하냐면 아까 제가 마더 로제타라고 이야기를 했을 뿐만 아니라 평양의 오마니라고 어, 불리던 분이에요.
대단하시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이 기홀병원 같은 경우에도 또 이 출신들이 또 그대로 그 정신을 이어받아가지고 또 의술을 베푸셨던 유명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 부산에서 활동하셨던 장기려 박사님.
음, 맞습니다.
또 역시나 기홀병원 출신.
네.
그러니까 이 정신이 계속 내리사랑으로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제물포를 통해서 들어와서 정동 또 그 옆에 평양, 이게 다 하나로 연결된 이분들의 이웃사랑입니다.
그러니까요. 감동이다, 진짜.
네.
어.